안녕하세요. 생산기술팀에서 오 년간 근무하고 있는 조원주입니다. 생산기술 직무는 고객의 니즈에 맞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생산 공정 설계부터 장비 선정, 라인 안정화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직무입니다. 생산기술 업무의 최종 목표는 최소의 비용으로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최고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는 것인데, 그 목표를 위해서 꾸준히 새로운 공정 장비 개발, 자동화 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생산하는 제품을 이해하는 것은 기본이고 공정, 장비에 대한 특화된 기술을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또한 고객사, 유관부서, 협력업체 등과의 협업이 중요하기 때문에 소통 능력도 매우 중요한 역량 중에 하나입니다. 생산기술 업무는 회사 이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직무라 부담감이 큰 만큼 성취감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최적의 생산 공정을 구축하기 위해 본인이 제안한 설비가 만들어지고 개선 아이디어가 반영되어 실제로 그 효과가 눈에 보일 때면 가슴이 뜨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최근 설비 개선을 통해 작업 환경 및 효율을 개선하여 같이 일하는 작업자로부터 감사의 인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각종 이슈로 힘든 상황이었지만 그 감사의 말을 듣고 생산기술 직무를 선택하길 정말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처럼 생산기술 직무는 회사 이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핵심 업무라는 자부심과 최적화된 공정을 개발하고 연구하면서 본인의 전문성도 높일 수 있는 엘지이노텍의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에는 공정, 설비 등 기술 업무를 다루는 부서인 만큼 이공계열 전공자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중 전기전자공학계열 전공자분들이 많은 편이고 그 외에 기계, 통계, 물리 등 다양한 전공자분들이 있어요. 전공에 상관없이 모두 본인 업무에 대한 전문성과 자부심이 높고 회사와 목표를 일치하여 최고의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 함께 노력하고 있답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조직 문화로 행복한 회사 생활이 가능하고 개인 성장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생산기술 직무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생산기술팀은 엘지이노텍의 히어로다!